자, 오늘은 도봉산 시월 십구일 도봉산에 왔습니다. 지금 앞에 이 보이는 바위가 아, 도봉산 주봉입니다. 주봉. 아, 저도 예전에 이 등반을 아, 하려고 지금 저 밑에 턱진대에서 에, 좌측으로 이렇게 쭉 올라오다 보면은 그 가운데 chokestone, 그러니까 돌멩이 하나 박힌데 거기까지는 올라갔는데 그 crack이 그 K 크랙입니다. K crack. 저 K 크랙을 갖다가 결국은 못 갔습니다. 뭐 그 왕따시, 그러니까 아, friend 큰 거를 아, 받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one sight로 어, friend를 걸지 않고 그냥 치더라고요, 다른 사람들은. 근데 저는 감히 붙어보지를 못했습니다. 너무 무서웠던 바위고요. 자, 아래쪽에 보면은 저기 쌍볼트가 지금 걸려 있는데 그쪽으로는 등반을 안 해봤습니다. 이게 난이도가 거의, 거의 뭐 구십 도라. 아, 이건 뭐 여기선 뭐 어지간히 바위 해가지고는 아, 붙을, 붙을 수가 없고, 저기 그 넘어 보이는 데가 이제 선인봉이고, 아, 가운데 사람들 있는데 거기가 만장봉입니다. 그리고 아, 지금 보이는 데가 여기 신선대입니다. 신선대. 아, 참 이 도봉산 정말 명산인 거는 정말 틀림이 없습니다. 야, 자, 제가 한번 빙 돌아가면서 아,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어, 요 바위도, 요 바위도 못 올라가 봤어요. 어떻게 올라가는지도 모르겠고, 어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자, 도봉산 언제나 봐도, 음? 참 신비롭고 또 가슴을 울렁울렁하게 하는, 아, 그런 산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..